안녕하십니까? 건강과 행복을 위한 소중한 정보를 전달하는 신바람 건강정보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꽃과 은은한 향기로 사랑받는 국화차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국화차는 오랜 역사 속에서 약재로 널리 사용되었을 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고 평온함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차로 오랫동안 사랑받아 왔습니다. 특히 중국과 한국을 비롯한 동아시아에서는 국화차가 전통적인 약재로 활용되었으며 스트레스 완화, 눈 건강 개선, 소화 촉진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해 왔습니다. 최근에는 국화차의 자연스러운 향과 부드러운 맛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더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화차가 우리 건강에 어떠한 이점을 제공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면역력 강화. 국화차는 전통적으로 감기, 독감, 목 통증 등의 감염성 질환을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는 국화차에 풍부하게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비타민 A, C 성분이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신체가 다양한 질병에 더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돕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러한 성분들은 항산화 및 항염 작용을 통해 병원균의 체내 침투를 억제하고 면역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피부 건강. 국화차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억제하여 주름과 같은 피부 노화 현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국화차에 함유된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높이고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눈 건강. 국화차에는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눈의 건강을 유지하고 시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성분들은 시각 기능을 지원하고 야맹증과 같은 눈 관련 문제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국화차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성분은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자외선이나 환경오염으로 인한 눈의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심신안정. 국화차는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인 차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그 부드러운 향과 진정 효과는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국화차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염 성분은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심리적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따라서 국화차를 꾸준히 섭취하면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는 데 도움이 되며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긴장을 풀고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는 데 유익합니다.
다섯 번째, 심혈관 건강. 국화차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 C 같은 항산화 성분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여 심혈관 건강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이 성분들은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 동맥경화, 고혈압, 심장병 등의 심장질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유용합니다. 여섯 번째, 소화 기능 개선. 국화차에 포함된 천연 성분들은 소화 기능을 촉진하고 소화 불량이나 속 쓰림과 같은 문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국화차의 진정 효과는 소화기관의 긴장을 완화시켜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고 항염 성분은 위장 염증을 줄이며 위장관의 건강을 보호하는 데 기여합니다. 따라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 불량이 있을 때 국화차를 마시면 소화 촉진과 함께 속을 편안하게 도와줍니다. 일곱 번째, 해독작용. 국화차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 C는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간의 해독 기능을 지원하여 체내 독소와 유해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해독 작용은 간 건강을 개선하고 체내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하여 간염이나 간경화 등의 간 질환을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항암 효과. 국화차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 C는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항산화 작용은 세포의 디엔에이 손상을 예방하여 유방암, 대장암, 전립선암 등 주요 암의 발생 위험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국화차의 항염 성분은 염증을 줄여 암 발생 요인을 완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국화차를 꾸준히 섭취하면 다양한 암 질환의 예방과 관리에 효과적일 뿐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국화차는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다음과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국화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가려움증, 두드러기, 호흡 곤란 등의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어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화차를 과다 섭취하면 속쓰림, 소화불량, 구토 등의 위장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문제가 생길 경우 섭취량을 줄이거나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국화차는 항응고제나 항혈압제와 상호작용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약물을 복용 중일 경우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은 국화차의 다양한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국화차 한 잔을 더해 건강과 평화를 함께 누리시길 바랍니다. 함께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나가며 더 나은 삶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과 함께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모든 순간이 건강과 행복으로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바람 건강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